오늘 시편 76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제 아삽의 시 75편을 통해서 시편 75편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말씀을 들었죠. 1절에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그랬어요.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여러분, 주의 이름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의 주님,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가깝다는 거예요. 그 말은 평소에는 멀었다는 말이죠. 느껴지지 않았다는 말이죠. 하나님이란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우리에게 가깝지 않았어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가깝게 느끼게 됐다, 확실히 알게 됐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자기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피조물이죠. 창조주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을 가까이 해 주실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아, 이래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구나. 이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왕 중의 왕이시구나. 만군의 주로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복이에요. 주의 이름이 가까워지는 것. 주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왜 하나님인가를 보여주는 것, 그게 우리 몸에 삶에 와닿는 것, 그게 주의 이름이 가까운 것이거든요. 오늘 76편에서 아삽은 이어서 주의 이름을 또 한 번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에 능력이 있고요, 그 이름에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76편에서 강조하는 주의 이름은 과연 어떤 이름인가? 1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자, 두 번 반복해서 하나님이 알려지셨다, 그의 이름이 알려지셨다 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이 75편에 나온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라는 말의 반복이자 또 다른 표현이에요. 자, 하나님이 알려주셨다. 그의 이름이 알려주셨다. 여러분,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유다가, 이스라엘이 그동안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뭔지, 엘로힘인지 여호와인지 엘샤다인지 몰랐습니까? 분명히 알았죠. 알고 있었는데 그 이름이 다시 한번 알려주셨고 또 알려주셨다는 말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의 능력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확실한 하나님이신지, 얼마나 전능의 주이신지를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전쟁을 통해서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가장 간구하던 것이 뭐예요? 평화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한반도와 매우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이 많아요. 근데 그 주변 강대국들이 서로 공격하려면, 서로 치러 가려면 중간에 끼어 있는 데가 어디냐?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그 당시에 패권을 쥐고 있는 두 개의 세력은 바로 아프리카와 아시아입니다. 그 당시에 유럽은 거의 뭐 쳐주지도 않았어요. 야만족들 사는 동네고, 제일 강한 세력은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 아프리카 세력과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세력이죠. 유프라데 강을 통한 이 메소포타미아인데, 이 두 가지가 마주치는 한가운데 공간이 어디냐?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아프리카의 맹주였던 애굽이 메소포타미아로 진출하려면, 아시아로 진출하려면 이스라엘을 반드시 거쳐야 되고, 그 당시 메소포타미아에서 세력을 잡고 있던 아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페르시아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아프리카로 진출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자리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까 큰 세력 사이에 껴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왜? 그래서 우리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이렇게 지형적으로 불리한 곳에, 왜 이렇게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끊임없이 침략당하는 곳에 하필이면 이스라엘을 보냈을까요? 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면 안전한 나라, 평안한 나라, 주변에 강대국 하나도 없는 그러한 동떨어진 나라에, 아니면 섬나라, 혼자 사는 나라에 그렇게 마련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평화롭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세계의 열강이 으르렁거리는 한가운데에 이스라엘을 두셨단 말이죠. 왜일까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유예요. 그의 이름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알려지시고 그의 이름이 알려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의 백성이 깨닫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그러한 고난과 아픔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약에 정말 아무런 전쟁도 없고 정말 아무도 안 사는 평안한 우리밖에 없는 곳에 이스라엘을 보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스라엘은 그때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리겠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는 아무 관심이 없고 그때부터 잘 먹고 잘 사는 일에만 혈안이 돼서 하나님을 잊은 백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때로는 고난과 아픔이 우리 곁에 떠나지 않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깨어 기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우리를 돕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벌어지는 하루하루의 평화와 하루하루의 은총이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알려지신다, 그의 이름이 알려지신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알려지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실래요? 하나님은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알려지셨도다. 표시해 보세요. 자, 하나님이 알려지셨다. 이 말은 우리말로 하면 바로 계시입니다. 계시. 계시란 하나님이 열어서 보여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셨으니까 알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인데 피조물이 창조주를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알려져요? 하나님이 자기를 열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여주셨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 첫 번째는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상황이죠. 상황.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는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아, 우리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구나. 이 전쟁을 이긴 거 보니까 정말 하나님 계시는구나. 상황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요, 불완전합니다. 왜 불완전하죠? 맨날 이기지 않으니까. 질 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쟁을 통해서 알게 되는 하나님은 매번 승리하는 하나님은 아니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이 때로는 이길 때가 있고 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가 말다가 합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게 불완전한 이게 뭐예요? 일반 계시예요. 일반 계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상황들. 아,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마침 길이 잘 뚫려서 마침 내가 지각할 뻔했는데 안 지각하고 제대로 도착을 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셨군요. 이게 일반 계시인 거예요. 불완전하죠. 왜? 어떤 날은 길이 막히니까. 어떤 날은 지각을 하니까. 그럼 그런 날은 하나님 안 계신 겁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상황 가운데 도와주시는 거, 이거 불완전해요. 그래서 완전한 계시를 주셨어요. 그게 특별 계시죠. 특별 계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 계시. 왜냐하면 말씀은 1.1획도 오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의 특별 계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칼 바르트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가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말씀이 뭐냐? 말씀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기록된 말씀. 이 성경책에 있는 하나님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책이 말씀이다. 두 번째, 선포된 말씀. 설교죠. 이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게 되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레마로 다가오는 설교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말씀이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말씀 생활을 잘하는 거다 라고 이제 칼바르트는 세 가지로 강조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을 다 모아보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스라엘은 먼저는 상황을 통해서 발견했어요. 아, 전쟁에 우리가 이기고 적이 물러가는 걸 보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상황만 가지고는 불완전하다고 했죠? 거기에 뭐가 플러스 돼요? 말씀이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 우리를 지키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아, 이 상태가, 이 전쟁의 승리가 어쩌다 우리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신 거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상황이 바뀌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말씀을 아는 것이에요. 말씀을 모르면 상황이 아무리 좋아져도 그 상황이 왜 좋아졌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뭐라고 불러요? 운이 좋다라고 말해요. 어쩌다 보니까 운이 좋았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해요. 왜? 말씀을 알기 때문이에요. 상황만 봐서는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똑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은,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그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줄 압니다. 그게 계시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그의 이름이 알려지시는 큰 은총 가운데 있어요. 왜냐? 단순히 전쟁에 이겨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앗수르에 알려주신 게 아니라, 블레셋에 알려주신 게 아니라, 바벨론에 알려주신 게 아니라 누구에게? 유다에게 알려주셨고 이스라엘에 알려주셨어요. 왜요? 유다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놓치면 하나님의 이름을 알 수 없습니다. 말씀을 놓치면 하나님이 알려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죠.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도무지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바라보는 눈이 바뀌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구나. 하나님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능력이 바로 말씀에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모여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기도하면요, 상황밖에 안 보입니다. 그건요, 넋두리고요, 하소연입니다. 아, 운이 좋아야 할 텐데, 어쩌다 보니 잘 돼야 될 텐데. 여러분, 그게 아니잖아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이름이 가까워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까지는 멀게 느껴졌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에 가까이 다가오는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내 삶에 될까 안 될까 정말 아슬아슬한 이 상황에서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제가 확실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상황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말씀을 붙잡은 사람이에요. 말씀을 붙잡은 사람은 왜 상황이 좋든지 안 좋든지 그 상황을 해석해낼 수가 있어요. 아, 하나님이 지금 내게 잠깐 기다리라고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이 일은 내게 안 맞다고 하시는구나. 그럼 하나님 도와줄 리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시면, 아, 이건 하나님이 내게 잘 맞는 일이니까 열심히 하라고 하시는구나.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믿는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자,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나? 2절입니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그의 장막, 그의 처소, 한번 노란색으로 쳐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임재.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장막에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처소라는 게 있어요? 하늘의 하늘도 그분을 감당할 수 없거늘 천지의 창조자가 아니 어떻게 조그만 텐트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장막은 무슨 의미고 처소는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임재의 사인으로 주신 거예요. 그 자체가 하나님이 계신 곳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 내가 여기 있겠다라고 나의 이름을 둔 거예요. 그게 장막이에요. 바로 성막이죠. 광야 생활 40년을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고 굶지 않고 죽지 않고 40년을 살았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성막이 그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에요. 광야 40년 어떻게 살았죠? 12개 지파가 동서남북에 세 지파씩 12지파가 전진하는데 그 한가운데는 성막이 있었어요. 한가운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한가운데 있고 그 동서남북을 세 개 지파씩 12지파가 전진을 한 거예요. 그렇게 40년을 살았더니 40년을 살면서 평안하고 매일매일 즐겁고 매일매일 행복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는 온통 전쟁에 휩싸이고 온통 혼란스럽고 바알 신앙에 빠지고 왜 이렇게 혼란스러워졌어요? 그 삶 중심에 성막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장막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어요. 그게 없어지니까 지금 온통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성막을 어디에 둡니까? 살렘에 둡니다. 살렘이란 예루살렘의 원래 이름이에요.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 살렘이에요. 예루살렘, 평화의 도성, 하나님이 계시는 그 평화의 도성 살렘에 장막을 두고 이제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다. 물론 아삽 때만 해도 아삽은 다윗 시대 사람이니까 아직 성전이 없어요. 그런데 성막이 살렘에, 예루살렘에 있다는 자체부터가 그들의 마음속에는 뜨거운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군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왜요? 적들이 우리를 치지 못하니까. 적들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니까. 아, 이 평화가 어디서 왔을까? 아, 하나님께로부터 왔구나. 왜? 그의 장막이 우리에게 있고 그의 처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살렘과 시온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떠올릴 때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계신 곳은 어딘가? 이게 중요한 거죠. 교회인가? 이게 뭐 본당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신 곳이 바로 주의 장막이고 주의 처소예요. 하나님의 장막을 넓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교회 와서만, 본당에 왔을 때만, 기도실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자녀와 학교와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의 장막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넓게 사셔야 돼요. 좁게 살면 안 돼요. 교회 왔을 때만 기도하고, 교회 왔을 때만 성경 보고, 교회 왔을 때만 하나님을 느낀다? 불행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크신 그분을 너무 좁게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의 장막은 더 넓어지기를 소원해요. 그의 처소는 더 넓어요. 왜? 온 땅 그 어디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느끼시고, 어디를 가든지 그의 이름이 알려지는, 그의 이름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 백성, 우리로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그럼 거기서 뭐 하시나? 3절이에요. 거기에서 그가, 자, 하나님께서 뭘 하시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여러분, 이게 지금 뭐죠? 위대한 승리입니다. 위대한 승리. 여기서 말하는 화살은 그냥 화살이 아니에요. 불화살이에요. 불화살. 힘이 센 적군이 불화살을 지금 우리 성에 막 쏘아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감당합니까?
온통 불이 나고 온통 화재가 일어나고 온통 난리가 나죠. 정신을 쏙 빼놓죠. 불화살이 지금 막 날아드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막아요? 방패. 그 당시에 칼을 쓰던 사람들은 동그란 방패를 썼고 창을 쓰던 사람들은 길다란 장방형의 방패를 썼습니다. 그 당시에 방패는요, 없으면 절대로 살 수 없는 생존에 가장 필요한 무기였어요. 게다가 칼은요, 칼은 적을 무너뜨리는 유일한, 그 당시에는 정말 오늘로 말하면 이게 총이고 이게 기관단총이고 이게 탱크고 이게 핵무기죠. 그런데 화살, 방패, 칼, 이거 하나님이 다 없애버렸다. 궁극적으로 뭘 없앴어요? 전쟁을 없애버렸다. 이게 얼마나 큰 사건입니까? 하나님이 그냥 전투 한 번을 이기게 해주신 게 아니고요, 전쟁 한 번을 이기게 해주신 게 아니고요, 그걸 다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누가? 살렘의 왕이, 유다의 그 이름이 알려지신 그분이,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지키시는데 어떻게 해요? 아예 전쟁 자체를 없애버렸다는 거죠. 이제 누구도 전쟁을 걸어오지 않아요. 이제 누구도 이 싸움 가운데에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너무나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그의 존귀하신 이름 앞에서 누구도 그의 백성을 건드릴 엄두를 내지 못하더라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아삽의 찬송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돌아보면 이리저리 끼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아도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아유 골치 아파 죽겠는데 왜 너는 교회 가냐고, 교회 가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믿지 않는 사람들만도 힘들어 죽겠는데, 또 어떤 때를 보면 믿는 사람들도 내 맘 몰라주는 것 같을 때가 있잖아요. 교회 와도 그렇게 힘들게 교회 왔는데 교회 와도 평안이 없고 내 마음속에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외롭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때에 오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더 이상의 갈등과 문제를 없애버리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건 뭐예요? 진정한 평화예요. 평화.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얻을 수 없는 그 평화. 그 평화를 하나님이 주시겠다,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요, 우리가 믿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믿어지는 거예요. 은혜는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노력해서 하나님 없앨 줄로 믿습니다. 화재는 없어지고 전쟁도 없어지고 하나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렇게 믿어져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가까워져요. 그게 은혜예요. 오늘 우리가 한 주를 돌아보면서 기도할 텐데, 그리고 내일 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기도할 텐데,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의 삶 가운데 더 이상 아픔과 갈등이, 이 전쟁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전쟁에 이기게 해 주옵소서. 정말 악을 쓰고 바득바득 꼭 이겨서 내가 정말 승리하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이 전쟁을 하나님이 없이 하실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전쟁을 사라지게 하시고 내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주셔서 사랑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시고 함께 나와 그전엔 갈등을 겪던 사람들이 이제는 나와 함께 하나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 되는 복을 주시옵소서. 이제 교회 안에서 갈등하던 사람들은 갈등이 해결되고 교회 밖에서 갈등하던 사람들은 갈등이 사라져서 하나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이름이 가까워지는 놀라운 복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의 은총을 우리 앞에 보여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살아가면서 내게 왜 이런 일이 닥치나, 왜 이렇게 힘든가, 왜 이렇게 눈물 나나, 왜 이렇게 갈등이 많고 왜 이렇게 힘겹나, 우리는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복잡한, 이러한 어려운, 이러한 괴로운 나를 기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갈등이 있기 때문에 도우시는 주님을 알게 되고, 힘들기 때문에 나를 일으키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 주의 이름이 그의 백성 유다에게, 이스라엘에게 알려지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주의 이름을 알려주사 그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살리시는 그 주님의 부활하신 능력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그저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가까이 하고 그 이름 때문에 새로워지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장막이, 주의 처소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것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에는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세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주님, 그것을 오늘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는 갈등과 아픔과 전쟁을 없이 하시는 주님, 화살과 방패와 이 모든 전쟁의 거친 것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 녹아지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화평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내려주시는 복으로 오늘도 하나님과 화목하고 세상과 화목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여져서 주님 더 이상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고 주님 안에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